광주전남 중소기업청과 한국여성경제인협회 등은 전통시장 장보기에 나섰습니다. 중기청은 25일 남광주시장을 찾아 온누리 상품권으로 제수용품 등을 사며 장을 봤습니다. 김영환 광주전남 중기청장은 시민들이 웃음과 정이 넘치는 전통시장을 많이 이용해서 지역민 모두가 편안하고 포근한 설 명절을 맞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전통시장을 이용하게 되면 지역 경제도 살고 여러 측면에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설 명절을 맞아서 많은 사람들이 전통시장을 이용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숙희 한국여성경제인협회 광주지회장은 재래시장 이용을 통해 이 지역 기업인들과 재래시장 소상인들이 동반성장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기업 간의 기업이 아니라 고객과 또 상인들, 또 우리가 결국은 이분들에게 있어서 고객이 될 것이고, 그래서 큰 동반 성장이 작게는 바로 이것이 진정한 동반 성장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캠페인은 시민들에게 직접 제작한 장바구니를 나눠주며 전통시장 활성화 및 소비 촉진을 위해 마련됐습니다.